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는티비의 저는 안왕.
네, 저는 봄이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사실 라면에다가 이렇게 새김치랑 <laughs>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가 좋아하는 중화비빔밥을 주문했어요. 요거를 사실 다른 그릇에 옮겨 담으려고 했는데 다 무너질까봐 이렇게 했거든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 새김치하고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요거 뭐 좀 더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놓을까?
네.
이렇게 이렇게 좀 그러다.
아니, 그렇게 먹기 힘들다.
그런가?
응, 그냥 먹자.
내가 이렇게 이거 너무 훨씬 나은데?
어, 이거 어떻게?
어, 어 없나?
뭐 있나?
응. 저거라. 이렇게 이거 조금 이렇게 보시면 안 돼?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아, 그럼
어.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식사해주세요.
잘 먹을게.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아니, 비벼져 있는 건가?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음. 아, 여름이라고 뜨, 차가운 것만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게 뜨거운 거 이렇게 보기만 해도 실리야.
어.
<laughs> 어떡해.
<laughs> 맞다, 맞다. 한번 열치열이긴 한데 그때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먹자.
이거 비벼 있는 것 같다.
아니다, 나는 그냥 이거 그냥 밥이었는데. 어? 아니네. 약간 비벼 있는 것도 있고 안 비벼 있는 것도 있고. 일단 먹어볼까?
응, 응.
응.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맛이 괜찮아?
음, 음,
이 집 처음 시켜보는 거라 가지고.
맛있다.
음!
아, 처음부터 고추를 씹었어.
음.
어, 어,
맛있다.
청양고추 씹었어.
진짜.
음,
음. 이 김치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구독자님 추천해주신 김치집인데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어, 베트남 고추다.
응?
고추.
응.
조심.
엄청 매워. 그거 그거네.
베트남 고추. 음.
응, 어쩐지 맵더라, 아까 전에. 아.
음. 청양고추 내가 더 매운 거야? 아, 맞나?
음.
이제 몇 개 만드네. 음. 해물이 너무 신선하고 탱글탱글해요. 음.
뜨거운 거 싫다 했는데 막상 먹으니까 또 맛있네.
뜨끈하지?
음.
어, 이렇게 해서 됐어. 진작에 봐봐. 이렇게 딱 보인다, 이가. 음. 김치 맛이 괜찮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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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아, 이제 배가 좀 안정이 된다. 오늘 아침부터 뭐, 뭐, 못 먹어가지고.
음. 베트남 고추.
내가 요새 브이로그를 열심히 보는데 라라랜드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인생 영화라고 하셔가지고 봤거든. 내가 뮤지컬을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재밌었어.
음.
어, 이거를 조금 낮춰야 되겠다. 니 먹는 거 진짜 전혀 안 보인다. 이거 낮추자. 어. 너무 높았는가 보다. 그, 저, 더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맛있어. 내가, 내가 이 집 사십 년 전통이라고 적혀있어서 한번 골라봤는데 말이 맞네. 음, 맛있다.
근데 베트남 고추 없어도 됐겠다.
응?
그렇게 안 매운, 안 매운 맛이어도 맛있었겠는데?
그래도 들어가서 맛있을 수도 있지.
음, 그런가?
응.
음. 난 라라가 그 라라인지 몰랐는데 랄랄라 할 때 라라대.
음.
그 진짜 라라랜드더라. 약간 판타지 이야기 같은 거더라.
음.
응? 고추 씹었다. 음.
어, 맵다 진짜.
씹어버렸네. 너무 맛있다. 음. 해산물. 많이 맛있네. 낙지인가 오징어인가? 음. 해산물이 엄청 싱싱해.
음.
탱탱하다. 잠깐만요. 아, 더불어. 아, 너무 심하네. 이거 먹고 샤워 싹 해야지. 음, 맛있어. 아, 맛있어.
음.
근데 여러분, 막 떡볶이는 밀떡이 진리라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말 많잖아. 밀떡이 진리다 막 이런 말 많잖아. 떡볶이는 밀떡이 진리다 이런 말 많잖아.
없냐?
응, 근데 쌀떡이 훨씬 맛있지 않나요? 저는 쌀떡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응.
떡볶이는 떡볶이 떡은 시장 어묵 가게에서 파는 떡볶이 떡이 제일 맛있어.
진짜 엄가게 그 무슨 당 거기서 파는 만두도 맛있대.
응. 응, 응, 응,
어, 얇은 만두. 그 안에 고기 들어가면 안 돼. 잡채만 들어가 있어. 근데 부산에 저 동네 시장 있잖아. 그 위로 올라가면은 되게 유명한 떡볶이집 있거든. 그 집에 파는 만두 진짜 맛있대.
응.
약간 저렴한 맛인데 진짜 맛있다. 안에 고기도 막 들어가 있고 있잖아.
음.
음, 짱 맛있다.
만두는 막 비싼 거 필요 없어. 막 쇼트닝 그 마가린 싸구리 있잖아. 싸구리에다 지글지글 구워 먹잖아.
음.
진짜 맛있대.
와, 배추 고추 진짜 많다.
어, 근데 <laughs> 너무 많이 넣어주셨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 그, 그걸 씹으면 매운데 얘 자체가 맵지는 않아요. 그렇지 않나?
어, 그러니까 나 아까 전에 처음에 뭣도 모르고 씹었는데 진짜 매운 거야.
응. 어. 이게 어떤 맛이냐면, 음, 짬뽕 맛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중화 비빔밥이라고 해서 약간 짬뽕을, 짬뽕에다가 밥 비빔 맛이랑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그 맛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맛이냐? 맛있는 맛입니다. 음, 죽순 식감 너무 좋고잉. 그리고 여러분, 당근이 맛이 없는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당근 들어가면은 그 요리가 좀 맛있어지는 거 아시나요? 저희 어머니도 그러시더라고요. 당근이 좀 천연 약간 달잖아. 그래서 그런가? 당근이 들어가면 그 요리가 좀 맛있어져. 카레도 그렇고 제육불고기도 그렇고. 특히 당근 꼭 들어가야 되는 요리가 뭔지 아나? 간장 불고기.
음,
기사식당 그 불고기 있잖아. 그 느낌. 난 요새 있잖아. 옛날에 빨간 고기 맨날 엄마한테 빨간 고기 해줘 빨간 고기 해줘 그랬거든. 요새는 까만 고기 훨씬 맛있다. 간장 베이스.
음, 음,
더라. 요새 젤다는 젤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있잖아. 내가 그 좋아하는 동물의 숲도 있잖아. 많이 안 하고 젤다를 거의 구십 퍼센트 하고 동물의 숲을 십 퍼센트 하고 놀랍지 않나?
음,
너무 재밌어가지고 있잖아.
음,
아, 이거 저 젤다 왕국의 눈물 한번 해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아니 그게 그, 그 게임이 진짜 갓게임인 이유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화살을 들고 사과를 나무에 사과가 열려 있어.
음,
그럼 그냥 사과를 원래 그냥 딴단 말이야. 그렇게 안 따고 이렇게 화살을 딱 쏙쏙 따잖아.
음, 음,
그리잖아. 화살로 그 사과가 딱 떨어지면서 화살 촉이 사과에 딱 꽂혀 있어.
음,
그 꼭 그 윌리엄 아, 윌리엄 텔 맞나? 그것처럼 사과에 딱 꽂혀서 있, 있어.
음, 음,
그, 그, 그게 너무 그런 그니까 그런 디테일들이 너무 좋은 거야.
음,
그리고 거기 보면 퍼즐 요소들이 있거든. 퍼즐을 정해진 방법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니, 니 이렇게 깨, 이렇게 깨야 깨는 거야. 그게 그게 아닌 거라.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든 깨면 돼. 어? 그렇게 해서 깰 수 있었나? 그럼 그렇게 끄면 한번 깨봐봐. 약간 이런 느낌이 돼.
음,
근데 그래서 이, 이게 있잖아. 애기들이 해도 좋을 것 같아. 창의력 키우는데.
음.
너무 재밌어. 나 어저께 하, 하, 하다 밤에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또 앉아서 잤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리고 앉아서 자요.
그러면 안 되는데.
음, 맞아.
아유.
아, 아쉽다. 콜라 한 잔, 얼음 콜라 한 잔 싹 마셔야 되는데. 응, 이거, 이거 조금밖에 나오네. 썰어 먹자. 네. 음. 이 면 먹는 거 올라갔으니까 오늘은 이거 먼저 올려야 되겠다.
음.
라면 올릴까? 어떻게 할까?
사- 상관없다. 그거 술 상관없다.
음, 죽순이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여러분. 아, 드라마 얘기 안 하기로 했지. 음. 드라마 얘기는 안 하는데 연예인 얘기는 할게요. 김동욱님 나온 드라마 보세요.
그게 드라마 얘기야.
<laughs> 김동욱님 목소리 너무 좋아.
<laughs>
연기 너무 잘하고.
음.
약간 내한테는 어떤 느낌이냐면 남자 서현진 느낌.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모르겠네.
모르겠나? 연기 잘하고 믿을 수 있는 느낌.
음.
봄이다는 이민기님 좋아요. 다들 나의 해방일 때 손석구님의 열광하실 때 봄이다는 이민기님을 좋아했어요. 그쵸?
그 저, 저는 이민기님을 그 배우로 배우로 되게 좋아하는 오래돼가지고 어 얼렁뚱땅 시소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그- 그냥 맡으시는 작품마다 다 좋아가지고 뭐 음, 음.
응, 응. 흥신소. 응. 음, 맞다. 작품을 잘 고른다. 근데 이민기하고 김고은하고 같이 찍은 영화 있거든. 거기서 진짜 무섭게 나오는데 완전 딸코에서 나오는 데 있잖아.
이민기 씨- 이민기 씨가 어?
음, 제목이 몬스터인가?
아, 나 그거 아직 안 봤는데.
제목이 몬스터인데 김고은은 약간 또라이로 나오고, 그러니까 아니 내용까지는 아닌데 또라이고 이민기는 사이코패스야.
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내용 말하지 마. 음. 아, 또 봐야지.
미친년하고 미친놈하고 싸우는 거야.
<laughs> 아, 재밌겠다.
재밌다. 어. 내가 극장에서 봤잖아. 한때 여러분 제가 완전히 진짜 극장에 진짜 많이 갔어요. 맞죠? 맞죠? 나 진짜 거의 옛날 뭐 영화도 거의 다 봤어요. 웬만한 영화 다 봤어요, 진짜.
아, 범죄도시 쓰리 너무 보고 싶다.
음.
나도 그 요약으로 봤거든.
응?
원투 요약으로 봤거든.
응. 아니,
요약으로 봤는데 마동석님 진짜 나오면 마음이 안심이 되고 니 무슨 말 하는지 알겠더라.
내가 왜 범죄도시, 내가 왜 한동안 보- 잘 때마다 범죄도시, 어, 내가 맨날, 그러니까 잘 때도 보고 아침 일어나서도 들고, 그러니까 우리 오, 오- 오빠가 야, 니, 니 무슨 싸패냐고 그 자, 자, 잔인 어, 언니도 그랬지.
음, 음, 근데 어, 음, 음, 음. 나도 그래. 음, 음, 음.
그 잔인한 거 왜 자꾸 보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 범죄도시의 포인트는 잔인함이 아니고 그 잔인함을 진짜 시원하게 때려 부수는 그 영웅 같은 마동석님을 보면서 마음이 편안한 그거가 포인트거든.
잔인한 걸 왜 에이에스엠알로 보냐고. 음. 약간 마블 영화처럼. 음.
그러니까 어.
아, 그 초반에 되게 무서운 캐릭터 하나 있었는데 마동석이 만나자마자 마동석이 그냥 팔 그냥 탁 꺾어버리는 거야. 그냥 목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냥 딱 그냥 숨 못 쉬게 하는데 어, 그거 보고 어머야 그래서 몇 대는 좀 맞고 그렇게 하더니 그냥 숨 바로 못 쉬게 만들대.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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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없다. 그런 거 없다. 그냥 웬만한 캐릭터는 다 그냥 한 방에 다 그냥 한 방이다.
음. 그리고 그리고 근데 계속 그랬으면 좋겠어. 마동석님이 뭔가 맞으면 안 좋을 것 같은 기분이.
응. 근데 그 근데 범도는 그 그렇게 계속 가는 것 같던데.
음. 그러니까 내가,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잡는 게 문제네.
음, 진짜 잡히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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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잡아서 이렇게 마주치 마주치는 게 문제네. 마주치기만 하면 땡이네. 음,
그거 말고 내가 범도 one을 하도 계속 보다 보니까 난 사실 범도 two가 조금 실, 좀 실망스러웠거든.
음, 음, 음. 윤계상이 진짜 짱이었다.
그래서 난 범도 two가 조금 그렇게 저는 저는 좀 저는 그러니까 윤계상님뿐만 아니고 거기 거기 이제 그 진선규님이랑 그 아 그 배우님 이름 잘 모르겠는데 한 분 더 계시잖아요.
음, 윤계상 너무 무섭더라. 장첸. 음.
그 빌런 거기서 빌런이 세 분이 계시잖아요.
팔 자르는 분은 누구지? 음,
팀으로 세 세 명이 있잖아요. 그 그 세 명 다 너무 잘해가지고 그 one이 너무 재밌는 거야.
음.
그래서 그래서 two가 솔직히 너무 그러니까 손석구님이 못해서가 아니고 그러니까
<laughs> 어, 장첸이 근데 너무 그 컸다. 작은 손도끼 하나 들고 다니면서, 어, 음, 음, 잔잔바리.
그러니까 two에서는 손석구님 외에는 좀 좀 이렇게 좀 잔잔하게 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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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잔바리 빌런들이 많이 나오는 거야.
음, 잔잔바리 빌런.
그냥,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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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좀 좀 정신이 없고 그냥 그냥 마동석님 이렇게 마동석님이 시원시 아니야 one에 one에 one이 워낙 재밌어가지고 그거랑 그 그리고 시기적으로 그때 딱 그 그게 그게 풀렸어.
음, 음. 흥행도 one이 훨씬 잘 되지 않았나? two가 더 잘 됐나? 음, 음,
그 그 코로나 그게 풀려버렸어.
음. 아,
그래서 팍 해가지고 그게 그래서 그 천만 그게 됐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럼 일은 천만 못했나? 이가 천만 된 거야?
일 일은 천만 못했다.
어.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그때 그 해방일지 그게 그때 마치 마치 엄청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오히려 해그 해 그러니까 해방일지랑 범죄도시랑 상관이 없는데 그 해방일지 거기서 보면은 그 아, 거기서 아, 거기서 그 아니 그 여주 이름 뭐고 김지원님이 거기서 자기를 그 추앙해달라고 하거든.
아, 이거 손석구 영향도 좀 있었을 것 같아. 음, 손석구 붐이 있었다. 음, 음, 어. 왜? 정희수? 어, 어,
추 그래서 거기서 뭐, 맨날 거기 범죄도시 투 그 그 뭐야 뭐 아니 그게 아니고 그 관객 그 인사하러 다니는 마동석님이 추앙합니다.
응. 그 추앙 나오고 대사가 나오나? 어, 어. 어.
이러면서 막, 막, 어, 어, 관계가 없는데 워낙에 그 드라마가 그, 어, 어, 어.
<laughs> 그 관계 없잖아. 어, 인기가 많아가지고. 음. 네, 여러분 오늘 먹었는데요. 이거 중화비빔밥 어떤 느낌이었냐면 중국집 음식인데 거부룩한 느낌이 전혀 없고 되게 깔끔했어요. 어땠어요?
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근데 깔끔하다고 해서 맛이 없는 깔끔함이 아니고 맛있는데 깔끔했습니다.
저 최근에 좀 뜨거운 국물 밥을 잘 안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음. 괜찮았다.
예.
그리고 막 질척거리지도 않고 어, 되게 맛있었어요.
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사실 주, 얼마 전에도 주-, 중화비빔밥 먹었는데 둘 다 다른 느낌으로 맛있었는데 오늘 것도 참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도 그 저희 집에 김치냉장고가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건데 김치냉장고하고 일반 냉장고 보다가 보관하니까 조금 맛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조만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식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먹는티비의
예, 저는 봄이다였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먹었다, 언니야.
<laughs> 잘 먹었다.
아이고, 아이고.
놀다 가야 돼.
나는 가네.
아, 무서워.
나는 가네.